반갑습니다. 에, 오늘은 우리가 꿈의 변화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역학적으로 어떻게 따져볼 수 있고 인생에서 꿈이란 도대체 뭐냐 하는 것을 그 따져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꿈. 예, 참 우리가 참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이 이 뭐 여러 사람마다 각자 각자 의미가 있습니다만, 그 꿈이 있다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 삶의 사, 자기 삶을 이렇게 이끌어 나가는 큰 에너지예요. 그러니까 꿈이라는 것은 예, 현실 속에 실현됐다는 것입니까? 지금은, 지금은 실현이 안, 안 됐다는 겁니까? 지금은 안 돼 있는 거죠. 지금 안 돼 있는 것이 어떻게 해요? 앞으로 어, 꼭 이루어야 될 것, 추구해야 될 것, 이런 것이 이제 꿈인데, 이 꿈을 보통 우리가 이루, 이루기 위해서 뭔가 목표를 설정, 설정한 대로 자기가 막 노력하고 애쓰고 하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사는 어떤 동력이라는 거예요. 어, 사는 동력, 에너지. 예. 그래서 저 삶을 움직이게 하는 그 큰 인자가 우리 꿈인데, 그럼 꿈은 어디서 오느냐? 예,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그 현실의 부족에서 오는 거죠. 현실의 부족. 현실, 현실적으로 채워지지 않은 공간. 예, 그러니까 이루어야 될 공간도 되지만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막 채우고 싶어서 어, 애쓰면서 예, 자기가 추구하게 되는 것이 일종의 이제 꿈이라는 거죠. 운명적으로 볼 때는 이 꿈이라고 하는 것이 그 주로 이제 정신적인 거죠. 예, 정신적인 것에서 먼저 발생하고, 그죠? 정신적으로 어, 무엇을 추구하느냐 하는 것이 결국 이제 예, 그 꿈의 어떤 방향성이 되는 것이고 꿈의 내용이 되는 것인데, 이제 정신적인 방향성이 어디서 오느냐 하는 거죠. 우리 그 사주팔자에서 보면은 이 사주, 사주나 팔자는 같은 말이라고 했죠. 예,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연, 월, 월, 일, 그 다음에 시. 자, 이렇게 연월일시가 있으면 여기에 각각 뭡니까? 예, 우리가 천간지지, 그죠? 천간지지, 하늘에 있는 것은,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 올해는 뭐예요? 정해년이죠, 그죠? 그럼 정해년, 이렇게 정해년 천간에 해당하고, 대지자는 뭐예요? 지지에 해당해서, 예, 글자가 몇 개가 구성돼요? 기둥은 하나, 둘, 셋, 네 개. 그래서 네 기둥, 그죠? 사주고. 그 다음에 글자 수는 몇 개예요? 글자는 총 세보세요. 이게 뭐, 예, 여덟 개죠, 그죠? 예? 여덟 개, 여덟 개 되죠. 여덟 글자, 그죠? 팔자, 그죠? 예? 그래서 사주나 팔자나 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여덟 글자, 글자의 그 구성에 보면 뭐가요? 이 위에 있는 것은 이 천간이라고 하고, 천간. 그 다음에 땅에 있는 것은 지지. 그죠? 이렇게 천간 지지, 그래서 천간 네 개, 지지 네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죠. 이 천간 네 개의 어떤 영역이 주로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주로 정신적인 뜻을 의미해요. 정신적인 뜻. 뭐가 하고 싶다, 뭐가 되고 싶다, 뭐가 갖고 싶다, 이런 것들의 기본적인 그 환경이나 조건을 제시하는 것이 이 천간에 있는 것들이 되죠. 그래서 생각은 뭐, 뭐다? 생각은, 생각은 자유다, 아니다. 예. <laughs> 니 맘대로 하세요. 그죠? 생각은 니 맘대로 하세요. 그죠? 그죠? 예, 그게 생각은, 그 다음에 꿈도 뭐예요? 꿈도 자유죠. 그죠? 예, 자유라고 하는 것은 현실 속에 예, 드러난 또는 이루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가 그냥 꿈꾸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그 뭐 어떤 얼마나 이 정신적인 측면에서 자유롭게 생각할 수 있다. 예. 그래서 꿈은 커트라인이 있다 없다. 예. 꿈도 못 꾸나 이런 거 있죠. 예. 꿈도 못 꾸나 말도 못하나 이런 말 했죠. 그죠? 예. 꿈도 못 꾸나 꿈이라도 꿔보자. 예. 그죠? 근데 정말로 확률이 희박한 꿈은 무슨 꿈이라 그래요? 진짜로 뭐 우리 꿈꾸고 나서 그 꿈이 너무 허황되다. 그, 그런 꿈은 무슨 꿈? 예. <laughs> 개꿈, 그죠? 예. <laughs> 그래서 막 개꿈도, 어, 꿈은 꿈이다 이거예요. 예. 개꿈 꾸고 있네. <laughs> 그죠, 그죠? 예. 그래서 이, 아무튼 그 꿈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어, 현실 속에 제대로 그 채워지지 못한 부분을 예, 구하는 어떤 정신적인 어떤 방향성인데, 이 정신적인 방향성이 이제 어디서 오느냐, 그, 그 사람이 타고난 그 연월일시라고 하는 것의 주로 그 천간적인 예, 조건, 환경 속에 보통 예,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천간의 구성을 우리가 한번 쭉 한번 살펴보면, 사람마다 왜 다 꿈이 다를까? 예. 사람마다 공통적인 꿈이 있죠, 그죠? 사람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예, 공통적으로 꾸는 꿈. 자, 이게 공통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예, 개별적인 영역이 있다는 거죠. 개별적인 영역. 자, 이 개별적인 이제 영역에 예, 들어가면 사람마다 꿈도 가지가지죠, 그죠? 예, 꿈도 가지가지 꿈을 이렇게 꾸게 되는데, 예, 그걸 우리가 천간적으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예, 우리 그 태어난 날의 그 일간만 가지고 한번 따져보고, 이제 실제로 일간만 가지고는 다 설명하는 건 아니에요. 뭐냐면 태어난 음, 날이 그 사람에게 가장 응해서 영향을 많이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일간을 좀 따져보는데, 그 태어난 날의 어떤 속성, 그리고 그것을 간섭하는 속성이 또 있거든요. 간섭하는 것. 이제 사람, 이게 어떤 존재라고 하는 것은 자기 혼자 가진 고유의 개성이나 기질은 있지만 그 고유의 개성이나 기질이 무엇에 의해서, 주변 환경에 의해서, 그죠? 주변 환경에 의해서 가변적이다, 아니다. 가변적이죠, 그죠? 예. 그 가변성이 원래는 이제 태어난 연, 태어난 달, 태어난 시, 여기에 있는 글자들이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따라서 원래 나무는 나무인데 나무가 어디에 심겨져 있다. 우리가 이런 척박한 우리가 막 아주 그 땅이나 막 아주 그 높은 산에 이런 바위에 있죠, 그죠? 예, 막 산 정상에 보면 이런 데서 뭐예요? 우리 소나무다 이러면 막 소나무가 어떻게 자라요? 막 죽죽 자라요? 안 그러면 막 이렇게 비틀려서 자라요. 막 비틀려 자라죠, 그죠? 그 다음 평지에 자라나는 소나무는, 예, 평지에 자라나면 쭉쭉 이렇게 자라죠, 그죠? 막 이렇게. 죽죽 이렇게 자라날 수 있는 것의 원인은 뭐예요? 이 소나무와 이 나무, 이 소나무의 그 씨앗 자체의 고유의 기질이 다른 건 아니죠. 다른 건 아닌데 무엇에 의하여 그 주변에 그 간섭을 하는 그 조건과 환경에 의해서 결국 뭐예요? 여기 있는 소나무도 자기 원래 고유의 기질이나 꿈은 있죠. 예, 막 이렇게 나무의 성질이라는 것은 뭔가 죽죽 위로 자라나서 막 예, 펼치려고 하는, 안에 갇혀있지 않고 튀어나가려고 하는 그런 운동성을 가진 게 나무의 기운인데, 그래서 틈만 나면 뭐예요? 하다못해 보도블록 사이에도, 그죠? 보도블록 사이에도 씨만 딱 떨어져 있으면 거기서 쫙 올라오려고 하죠, 그죠? 그런 어떤 그 고유의 기질을 가지고 있지만 무엇 때문에? 예, 이런 어떤 척박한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어떻게 해요? 더 험악한 경우에는 막 이렇게 자라나다가 위로 못 올라가지고 밑으로 쭉 옆으로 벌어진 가지들 있죠? 예, 이런 나무들 보면 어떻게 해요? 예, 자기가 가진 고유의 기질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의해서 주변 환경이나 조건 때문에, 조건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예, 자기 어떤 뜻을 펼쳐내는 형식이, 모양이 다르다 이거죠. 예. 그럼 여기 있는 이제 그것은 뭐예요? 예, 조건이나 환경이 비교적 좀 수월하니까 그 수월함을 그대로 어, 쫓아서 자기 고유의 개성이나 기질을 쭉쭉 드러낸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사람마다 이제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기질에 의한 어떤 그 뜻이나 꿈 이런 것들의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이 개별적인 영역, 공통적인 영역을, 영역을 아주 깊이는 못 다루고 기본적인 것만 한번 쭉 한번 개괄을 한번 해보면서, 아, 나는 저기, 저기에 가깝구나, 아, 아니구나, 아니 이런 것을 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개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각자 우리가 태어날 때 여기에 부여되는 글자가, 글자가 뭐 갑일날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을일날 태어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겠죠. 그죠? 그 갑을 병정 이렇게 태어난 날 일간이 여러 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예, 그 태어난, 음, 날, 날에 의해서 부여될 수 있는 속성들을 한번 쭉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갑일이는, 저, 갑하고 을은 우리 오행적으로 따져서 뭐에 속하죠? 예, 목에 속하죠. 예, 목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예, 어떤 곳에 갇혀있지 않고 밖으로 자기가 쭉 한 방향 가지고 삐, 삐져나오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운동성이 강한 거. 그 다음에 병정은 화죠, 그죠? 화, 계절적으로 여름에 해당하고, 그 다음 무기는 가운데에 있어서, 어, 음양 양운동을 마치고 이제 펼쳐지다가 이제 더 이상 펼쳐지지 않는 그 토의 단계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경신은 계절적으로 가을이요, 뭐요, 금의 운동. 그래서 가을이 되면 무엇이요? 천지 만물이 결실, 그죠? 결실 열매를 맺고, 그 다음에 임계는 예, 오행적으로 겨울에 속하고 응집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물방울이 어떻게 해요? 탁자에 물을 쏟으면 어떻게 돼요? 예, 물방울이, 물방울이 이렇게 어떻게 응집을 해 있어요? 쫙 얇게 펼쳐져 있어요. 응집돼 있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응집하고 뭉쳐 있으려고 하는, 뭉쳐 있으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오행적으로 수에 속하고, 천간은 임과 계에 해당한다. 자, 그래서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그 사람이 그 타고난 어떤 기질이나 이런 것에서 그 대체로 이 갑을 병정무라고 하는 요 단계까지가 대체로 그 양운동의 속성이 많아요. 양운동이라는 것은 뭐냐면 밖으로 튀어나가려고 하는 운동이 더 강하다. 그죠? 밖으로 튀어나가려는 기질이 강하니까 대체로 성격이나 기질적에서 행동적이다 아니면은 아니요. 그 좀 수동적이고 뭐 그 행동을 안 하는 형이에요. 행동을 주로 많이 하는 형이죠, 그죠? 그 다음에 기경신인계는 기본적으로 음운동 속에 있기 때문에 각자 자체의 음량은 있지만, 음량은 있지만 그 운동성이 조금 떨어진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설치는 기운이 더 강한, 예, 활동력이 강한 어떤 그런 기질 중에서도 요 갑, 병무는 뭐냐면 그 수순에 의해서 뭐냐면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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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양음. 그 수순에서 그 양운동, 음운동에서 양이 겹쳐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큰 운동도 뭐냐면은 이 양운동이고, 양운동이라는 것은 자기 것을 밖으로 집어 던지려는 기질이 강한데, 그 속에서 뭐예요? 이 갑이, 갑은 양운동 속의 양운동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그 활동력이나 자기를 드러내려는 기질이 강하다. 그죠? 그 다음에 병도 마찬가지죠. 그죠? 양운동 속의 양운동. 그 다음에 무도 마찬가지로. 요 세, 즉, 갑, 병, 무는 뭐다? 예. 양운동이 상당히 강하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을이나 정은 뭐냐면 큰 흐름은 양운동이지만, 그죠? 예, 양운동으로 예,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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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벌어지려고 하는 기운이 많지만 그 속성이, 고유의 속성에서는 음운동도 같이 섞여 있죠. 예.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 여기 가봅시다. 이 공간은 주로 이제 음운동 공간이죠. 그죠? 근데 거기에서도 음운동이 중복되어 있는 거는 음이면서 다시 자기 고유의 기질 속에 또 음의 속성이 있는 것. 그 다음에 신도 마찬가지죠. 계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요 일간들이 대체로 그, 그 활동성을 많이 드러내려는 운동하고, 그 다음 소극적인 활동을 하는 공간들하고 이제 대별되는 거죠. 예, 대별되는 건데, 어, 우리가 이제 갑, 갑은 뭐냐면은 그 양운동에 이렇게 중복해 있고, 음기의 힘을 받고 있거든요. 즉, 겨울, 또 겨울에 있잖아요. 겨울에 한번 이렇게, 이, 웅크려 있다가, 겨울에 한번 웅크려 있다가 싹을 톡 틔웠다 이거예요. 그 톡 틔운 싹은 들어가요, 도로 들어가요, 아니면 계속 나오려고만 해요. 예. 그래서 그, 이 갑일날 태어난 사람들의 고유의 기질은 어떻게 해요? 활동성이 강하겠다, 약하겠다. 고집이 있겠다, 없겠다. 그래서 그 고집이, 자기 나름 고집이 은근한 목, 목성이라는 것은 조금 곡직, 구부러졌다가 펴졌다가, 구부러졌다가 펴졌다가, 이런 곡직성이, 곡직지성이 고유의 기질로 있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양운동을 거듭하여 만나 있으니까 자기 그 개성이나 기질이 쭉 한번 뭔가, 뭔가 뭐 욕심을 구하면은 쭉 추진해서 밀어붙이는 형인데, 주로 이제 이 목운동은 주로 이제 두뇌를 쓰는 운동, 그러니까 주로 이제 창작, 기획, 교육 이런 것에 관련된 것이 자기 체질에 맞는 뭔가 새로 생각해내고 창작해내고 또 어린 것을 길러내는 힘. 이게 봄이죠, 그죠? 계절적으로. 예. 그래서 싹 틔워서 길러내는 힘, 기획, 디자인, 설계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있는 동작에 속하는 것이죠. 그래서 음, 여기 이 운동에 강한 사람들은 일단 기질적으로 그렇고 그 자기가 한번 뜻을 세우면 쭉 밀고 나가는 형이고, 그 다음에 그 꿈의 내용이 주로 이제 정신적인 측면, 교육적인 측면, 그 다음에 지도, 어, 가르치는 측면, 그 다음에 기획하고 만드는 이런 어떤 그 운동성이나 기질이 잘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쪽에 꿈을 보통 이제 고민하면, 하, 나는 누굴까 이렇게 고민하면요, 결국 자기한테 강하게 부여되어 있는 것을 정신적으로 답을 찾는다는 것이죠. 예, 정신적으로. 자, 을도 마찬가지로 그 크게는 뭐예요? 예, 우리 계절로 치면 이제 봄이 무르익은 만춘이거든요. 만춘. 예, 봄이 무르익었을 때 뭐예요? 위로 올라오기도 하고 어떻게 돼요? 피기도 하죠. 그죠? 이렇게 올라오는 동작과 여기 올라오는 게 주위주라면 올라오는 동작도 있으면서 이렇게 벌어지려는 운동도 같이 섞여 있는 것이 이 을, 을운동이에요. 그래서 예, 갑하고 속성은 비슷하지만 예, 훨씬 더 더 뭐예요? 요거, 요 갑이 쭉 한 방향으로 밀고 나오는 힘이라면 을은 어떻게 해요? 좀 유연하게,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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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어져 가는 거죠. 예. 그래서 훨씬 그 유연성이 있는 모양인데, 주로 이제 마찬가지로 목이, 목 운동 자체는 뭐예요? 창작하고 교육하고 기르는 이런 거죠. 그래서 주로 이제 정신적인 분야, 뭐 설계, 기획, 아까 설명해드린 그런 그 목일주의 보편적인 속성의 것이 주로 자기가 그 이루고자 하는 뜻과 꿈에 많이 포섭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 갑과 을 중에 누가 폼 잡는 거 더 좋아할까요? 예, 그렇죠. 갑이죠. 그죠? 예? 폼 잡는 거 쫙 올라가서, 그죠? 접니다. 하면서. 콩나물 중에 보면 유독히 또 키 큰 놈 있죠. 예. 그 키 큰 놈이 바로 이런 어떤 갑의 속성이 예, 많이 그 실현된 모양이다 보면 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에, 병정. 네, 병정은, 병은 뭐냐면, 예, 초여름, 초여름이에요, 초여름. 그래서 초여름의 기운은 어떻게 돼요? 이제 천지 만물이 어떻게 돼요? 더운 기운을 만나서, 따뜻하고 더운 기운을 만나서 활짝 펼쳐지죠. 예, 요 단계를 넘어서 이제 화운동의 단계에 이르면은 목운동인 위로 솟는 운동이 더 위주가 되면서 벌어진다면, 을은, 예, 그 다음에 이 병은 뭐냐면, 예, 완전히, 예, 올라와서 활짝 이렇게 꽃이 피는 거다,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예, 활짝 꽃이 핀다. 자, 이때 이 꽃이 벌어지는 것을 어떻게 막을 수 있어요? 없어요? 예, 그래서 꽃이 이렇게 활짝 펼쳐지는 이걸, 예, 막을 수 없다. 예, 막을 수 없다. 그래서 이제, 예, 더운 기운이 뭐예요? 큰 운동으로도 점점, 점점, 점점 봄에서 여름으로 가고 있고, 그 중에서도 자기가 양의 기운이 더 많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성격이 명랑, 쾌활, 활달하겠죠, 그죠? 예, 활달하고 어떤 직업이, 예, 사회적으로 활동력이 많이 필요한, 예, 많이 필요한 그런 공간인데, 이제 을병의 단계에 이르면 주로 이제, 예, 필설, 말고 말로 이렇게 막 떠들고 하는 이런 어떤 업종이 필요한 입장에서 그 인연이 쉽게 되고 보상도 많으니까 주로 이제 영업이라든지, 예, 그 다음에 예, 이 병의 단계는 뭐예요? 시간으로 치면 우리 오전 한 열 시쯤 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환해져 있죠, 그죠? 남들이 다 쳐다보는 공간에서 활동하는 것, 즉 공공의 성격의 업무. 그 다음에 돈 셀 때 정확하게 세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금융. 그 다음에 이제 그 유통. 뭐 하여튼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공공으로서 도모하는 일에 주로 많이 가담하게 되는 것이 이 병의 속성이다. 그죠? 물론 이제 여기, 여기에는 뭐예요? 필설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기 것을 펼쳐내고, 펼쳐내고 보여줌으로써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그, 그 동작, 그 동작과 관련된 그런 직업 분야가 되겠죠. 근데 이제 명랑쾌활인데 반해서 상대적으로 뭐예요? 좀 다혈적이겠죠. 예. 다혈, 반응이 빠르다는 거죠. 더운 기운이 많으니까. 예. 더운 기운이 없는 놈은 우리가 추워서 웅크린 사람한테 이렇게 뭐 짝대기로 이렇게, 이, 뭐 이렇게 밀면 그걸 느낄 때까지 또 시간이 걸리죠. 그죠? 예. 근데 딱 열받아 있는데 누가 건들리, 건드린다. 그럼 어떻게 해요? 예, 그렇죠. 바로 그냥 막 튀어나오죠. 고, 고, 고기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 병일주의 어떤 속성은 그런 어떤 사회 참여를 그, 그 주로 이제 공공, 여러 사람이 모여 있는 공간에서 적극적으로 자기가 발휘하는. 예. 그 말 그대로 <clears throat> 자연운동에서 보면 꽃이 가장 많이 필 때죠. 이 꽃이 가장 많이 필 때는 이 말, 말 그대로 여러 사람들이 봐준다 이런 뜻이죠. 여러 사람들이 봐, 보는, 봐주는. 예. 자, 그 다음 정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장정이라고 하죠. 장정. 장정은 뭐냐면 이제는 완전히 모양을 다 갖춘. 요 병까지는 뭐냐면 이렇게 막 벌어지려고, 꽃잎이 벌어지려고 하는 거, 확 웃으려고 하는 거는 꽃이, 그죠? 확 웃는 단계라면 정은 뭐냐면 이제는 완전히 꽃이 활짝 폈다 이거죠. 활짝 폈다. 예, 활짝 폈다. 예, 그죠? 그래서 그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활짝 폈다는 것은 이제 양기가 제대로 모양을 갖추었다는 거죠. 예, 장, 양기가 제대로 모양을 갖추니까 천지만물이 사람으로 치면 이제 신체적인 위로 발달하고 위로 옆으로 벌어지는 발달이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무슨 정자예요? 장정정자죠. 예.
예, 장정정자, 그렇게 완전히 모양을 다 거의 다 갖추었다. 갖추었다 이런 뜻이 되니까, 이때는 불기운이나 어, 양의 기운이 한참 펼쳐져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럴 때 뭐예요? 정밀한 것을 이렇게 다 가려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뭐 분류, 분석, 여러 사람 모이는 곳, 이게 밝은 공간이니까, 그죠? 예. 여러 사람 모이는 곳, 이런 것이 관련된 일, 또 활동, 이런 것들이 예, 거기에 다, 예, 여기에 또 걸려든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깝깝한 데 있으려고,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정은? 음, 깝깝한 곳에 고유의 기질적으로 자기가 안 맞다 생각하는 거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무. 예, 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뭐냐면 이게 무, 무르, 무르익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무성하다. 무성하다. 막 익었다 뭐든 무성하다. 이제는 양이 완전히 무르익었다고 봐도 되고, 천지가 쫙 다 펼쳐져 가지고 이제 무성해진 거. 우리가 계절적으로 보면은, 어, 음력 한 오, 유월, 오, 유월 염천이래죠. 오, 유월 함, 하, 어, 염천의 하루 떼약빛이 무섭다 하잖아요. 그죠? 하루 떼약빛이, 그죠? 그 막 뭐든지 다 무성하게. 그러니까 풀을 또 베고 베도 어떻게 해요? 돌아서면 또 자라있고 또, 또 자라있죠. 이렇게 완전히 무성해져 있는 어떤 그런 어떤 단계의 이 글자가 바로 무다 하는 거죠. 자, 이 무는 뭐냐면 자기를 잘 이렇게 너네 양운동성이 또 양이죠. 예, 자기를 잘 숨겨요, 못 숨겨요? 예, 숨기기 어렵겠죠, 그죠? 그래서 그 자기 걸 자꾸 밖으로 예, 잘 드러내고 튀어나가는 것에 관련된 굉장히 그 활동력이 강한, 그래서 몸으로, 몸으로 뭐예요? 움직여야 되는 분야. 그래서 우리가 뭐 제조를 하는 뭘 만드는 일이나 아니면 여러 사람들이 공공으로 모여서 하는 일이나, 예, 남들이 다 봐주는 어떤 공간의 일이나 그런 어떤 공, 일들에 가담해서 전체적으로 예, 사회활동이 굉장히 이, 이렇게 마, 많은, 많이 이루어지는 공간으로 가는 것이 이제 이 무의, 예, 어떤 고유의 어떤 기질이나 꿈이라는 거죠. 예.